오늘은 충북에 있는 산에 왔습니다. 송이 장목반이 철수를 하고 이제 개방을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올라왔는데 아직 송이는 보지를 못하고 굽버섯, 흰 굴뚝버섯이 보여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렇게 바닥에 완전 밀착되어 있죠. 이렇게 시큼해서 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이쪽은 벌써 이렇게 도태되어 가고 있습니다. 흰굴뚝버섯, 식용이고 데쳐서 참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쌉싸름하니 입맛을 돋굴 수 있습니다. 또한 항암에 좋고요. 그래서 아주 천시당하지만 아주 귀한 버섯입니다. 또 버섯을 좀 좋아하신 분들은 이 송이보다도 굽더더기를 더 좋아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 한번 밑에 따서 보여드릴게요. 뒷면이 이렇게 하얗게 예쁘죠? 이렇게 하얗게 예쁩니다. 이거는 이미 많이 도태됐고요. 예. 또 계속 탐색을 하면서 중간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산행을 오전 산행하고 지금 한 11시가 좀 더 넘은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 송이를 보지 조그만 거 하나 봤었는데 지금 한 군데서 두 송이가 있는 데를 발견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 보이시죠? 여기도 있고요. 한 군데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아주 완전 A급이죠. 이 정도면 A급 되겠습니다. 1등급, 이것도 1등급.
제가 잘 빼보겠습니다. 여기 네, 이렇게 두 송이 땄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도 즐거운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For Mama, I come to bargain.